팔 번 사건 A, B가 이러한 확률을 만족한다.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라. 사건 A가 있고 사건 B가 있습니다. 이 둘이 겹치는 부분이 영 점 육이래요. 그리고 A 사건이 영 점 칠이다. 그러면 이 부분이 영 점 일이 되겠죠. 그리고 이 부분은 영 점 이가 됩니다. 이 세 구역을 다 합하면 영 점 구이기 때문에 바깥에는 영 점 일이 되겠죠. B는 조건부 확률입니다. B 사건이 발생했다는 조건 아래 A가 함께 발생할 확률이죠. 그래서 아래는 B 사건의 확률, 위에는 A와 B가 함께 발생할 확률입니다. 그래서 영 점 팔분의 영 점 육, 답은 사분의 삼이 됩니다. C. 또 한 번 조건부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. 여기서 A의 여사건을 벤 다이어그램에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A의 여사건은 A가 발생하지 않는 것이니까 이 보라색 부분이 되겠죠. 이 보라색 부분의 확률은 일 빼기 A 사건의 확률, 그래서 영 점 삼이 됩니다. 그러면 A의 여사건과 B 사건의 교집합은 어딜까요? 바로 이 와플 모양이 되겠죠. 그래서 영 점 이가 됩니다. 답은 삼분의 이.